난 갓 있어요, 갓.
이른 아침일수록 싱싱한 채소가 가득한 서울의 한 시장.
한국에는 가서 김치해 먹잖아요. 우리는 반찬으로 붙여서.
사실 타국에서 한국으로 온 지 20여 년이 넘었다는 주인공. 이제는 한국과 자신의 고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죠.
언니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
나마스테. 저는 락시미 구룽이고요. 한국 이름은 나민경입니다. 네팔에서 와서 한국에서 열심히 살고 애기 셋을 키우고 있는 애기 엄마입니다.
한국의 작은 네팔을 선물한 여인 나민경 씨를 만나봅니다. 서울의 한 시장. 이른 아침부터 내 손으로 내 눈으로 싱싱한 채소를 보느라 민경 씨 <laughs> 분주하기만 합니다.
배달하면은 편하긴 한데, 근데 이제 비싸기도 하고 이제 싱싱한 거는 별로 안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직접 고르면 만족이 이게 습관돼가지고. <laughs>
늘 부지런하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옆에 계시는 이분도 덩달아 바빠졌다죠.
우리 남편. 제가 운전을 못하니까.
아내의 부족한 손과 발이 돼주는 남편입니다.
15년
됐어요?
한국말 조금 못해요. 한국말 조금 못해요. <laughs>
이렇게 아침마다 필요한 채소를 산 뒤 그녀의 일터로 향한 지도 언 16년이 됐답니다.
여기가 저희 식당이에요.
역 앞에 위치한 작은 네팔 음식점. 이 식당을 하기 전엔 네팔에서 평범한 대학생이었다는 주인공.
기회였어요, 우리한테는. 그 대학에 와서 학교에서 학교 와서 뽑아가는 중.
1995년 한국과 네팔 정부의 교류로 재봉 기술을 배우기 위해 네팔에서 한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후 뛰어난 실력 덕분에 일자리까지 보장받은 상황이었지만 갑작스레 한국의 외환 위기가 발생하며 어쩔 수 없이 다시 네팔로 돌아가게 됐죠.
대학교 들어갔는데 공부를 이제 마음에 안 잡는 거야. 이게 돈을 만졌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공부를 이제 못하고 학교를 이제 공부를 졸업해야지 하면서도 이제 조금 delay가 돼서 다시 이제 2002년도에 한국에 월드컵 열풍 났잖아요. 그래서 너무 한국에 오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국에 왔어요.
그렇게 다시 돌아온 한국. 쉽지 않은 생활이었지만 한국의 네팔을 알리자는 마음 하나만으로 버텨나갔습니다.
2000년도부터 계속 동대문에서 이렇게 봉제 회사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여기서 이제 식당도 기초로 생겼고 마트 같은 것도 생겼고 하니까 그래서 네팔 친구들이 동대문에 많이 집중이 된 것 같아요.
한국에서 생활하며 힘든 점을 잘 알기에 늘 먼저 도움의 손길을 건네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만 아니고 여기 한국에 있는 다 사람을 도와했어요. 사장님가.
이제 한국 속 작은 네팔 거리에서 없어서는 안 될 터줏대감이랍니다.
내가 이 사람 도와줘서 내가 뭘 바라면 실망하니까. 그래 내가 나를 실망 안 시키려고 안 바래요. 그냥 도와주고 그걸로 잊어버려요.
그렇게 2008년도부터 가족이 운영하던 식당을 이제는 민경 씨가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독일에서 일을 하던 남편도 민경 씨와 결혼을 한 뒤 이곳의 일원이 됐다죠.
우리 형수가 내 친구예요. 친구가 나의 PR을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얘랑 만나면 너 잘 살 거다.
결혼을 하고 난 뒤 남편 홀로 독일에서 생활을 해봤지만 실 가는데 바늘이 안 갈 수 있나요? 결국 남편도 독일 생활을 정리한 뒤 한국으로 돌아와 한국어부터 다시 배우고 있답니다.
I have to say enjoy now because I have a kids and I'm enjoy with kids.
네, 고마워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타치를 안 하니까 편해요. 유럽 살다 와서 그러는지 뭐 하냐, 어디 가냐 막 그래서 막 타치를 안 하니까 자유롭잖아요. <laughs>
다소 한가해진 오후 반가운 손님이 식당을 찾았습니다.
보자고.
Oh my God.
이거 아말레.
친구들 소포 보냈어요, 네팔에서.
응.
감사합니다. 어떡해.
반가운 소식을 들고 온 이분은 누굴까요?
우리 고향 누나. 같은 동네.
같은 동네.
우리 누나의 학교 동창.
학교 동창. 학교 동창.
처음 한국에 왔을 땐 지금과 달리 네팔을 몰랐다는 한국 사람들. 그녀가 식당을 이어받은 이유도 한국 사람들에게 네팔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여러 네팔 식당들이 있지만은 음식 맛은 여기 저희 누나라서 그러지 아닌데 여기 음식 맛 진짜 맛있어요.
오히려 네팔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났다죠.
저는 이 가게를 접을 생각은 없어요. 왜냐하면 나의 청춘 다 여기서 보냈으니까. 그래서 이 가게는 내가 죽을 때까지는 갖고 있을 거고, 물론 애들 이제 인수한다 그러면 애들한테 앞으로 물려줄 거고.
하루하루가 즐겁고 특별한 생일 같은 인생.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오늘. 우리도 민경 씨처럼 오늘을 즐기며 살면 좋겠습니다.